순례자의 길을 걸어가는 두 사람, 크리스찬과 연약이 있었습니다. 크리스찬과 연약이란 사람은 천성을 향해 가다가 발을 헛디디는 바람에 절망의 늪에 빠져버립니다. 그때 연약은 겨우겨우 헤엄을 쳐서 자기의 집 쪽으로 돌아갑니다. 그러나 크리스찬은 천성 쪽으로, 천성을 향해서 헤엄을 치다가 결국엔 더 깊숙이 빠지게 됩니다. 자기의 죄의 짐이 무거워서 점점 밑으로 들어가게 됐습니다. 그때 한 사람이 등장합니다. 손을 내밀고 있는 저 사람이 바로 도움이라는 사람입니다. 이 도움 씨가 나와서 손을 내밉니다. 크리스찬도 손을 내밀죠. 그리고 손을 맞잡습니다. 그리고 수렁에서 건짐을 받습니다. 제가 왜 이 네 번째 코스를 소개했을까요? 네, 제 얼굴을 보여주시고요. 우리 모두가 천성을 향해 지금 걸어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 천성으로 가는 그 길에는 수많은 문제들과 어려움과 고난들이 있습니다. 그 가운데 우리는 그 수렁의 늪에 빠질 때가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고난의 수렁에 깊게 빠졌을 때에 누가 손을 붙잡아 줄까요? 바로 성령님이십니다. 바로 아까 크리스찬과 이 도움이 있었는데 이 도움 씨는 바로 성령님을 의미합니다. 성령님께서 우리의 손을 붙잡아 주고 계시다는 것이죠. 열 길 물속은 알아도 한 길 뭐죠? 사람 마음속은 모른다고 하지 않습니까? 겉은 웃고 있는데 속은 비웃고 있는 사람들도 있다는 거죠. 겉은 행복해 보이는데 속은 불행한 크리스찬이 있다는 것입니다. 삐에로처럼 마스크를 쓰고 평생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이죠. 성령님께서 그 사람의 속을 꿰뚫어 보십니다. 성령님을 당해낼 자가 없습니다. 우리의 모든 속을 다 아시는 주님, 무한한 상상 속에 빠져 살고 무한한 의심 속에 빠져들고 있고 무한한 우울감에 빠져 살고 있는, 열 길이 아니라 백길 바닷속에 살고 있고 천길 낭떠러지 같은, 그리고 우리의 마음속 그 깊은 속까지 꿰뚫어 보신 주님, 우리의 마음을 치유하여 주옵소서. 우리 성도들의 마음을 치유하여 주옵소서. 상담으로 되지 않는 일들이 있습니다. 어떤 공감으로도 치유받지 못합니다. 여러분, 사람 찾아 떠돌아다닐 필요가 없어요. 주님을 찾으십시오. 성령님께서는 능치 못한 일이 없으실 줄 믿습니다. 공감하지 못할 마음이 없고 해결하지 못할 문제가 없고 성령의 다이너마이트 같은 그 권능이 밖으로 뻗어나가기 전에 우리의 마음속에서 먼저 폭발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먼저 변화될 줄 믿습니다. 그러나 그것보다도 직접 기도하십니다. 우리가 알지 못하는 사이 우리의 마음속에서 많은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것은 방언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성령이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무엇을 위해 기도할지 몰라요.
자녀가 이제 군대에 가게 됐는데 군대에서 편안한 곳에 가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될지, 아니면 가장 빡센 곳으로 보내달라고 기도해야 될지 우리는 잘 모르겠습니다. 어려움이 있습니다. 이 고난을 없애달라고 기도해야 될지, 이 고난을 이겨낼 힘을 달라고 기도해야 될지 우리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늘 하나님 뜻대로 기도하시는 그 성령님을 의지하여 기도하는 여러분 되길 축복합니다. 두 번째 뭐라고요? 성령님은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십니다. 우리가 탄식할 때 성령님은 더 깊은 탄식으로 함께 탄식하십니다. 내 마음조차 어떤 생각인지 마음을 알 수 없을 때에 성령님은 우리의 마음을 정확히 꿰뚫어 보십니다. 그리하여 이 두 가지를 기억하시고 성령님을 의지하여 기도하는 여러분 되길 축복합니다.